공, 엄마 공돌이 노래하고 싶어요.
곰돌이 노래하고 싶어요? 무슨 노래하고 싶어요?
뭐, 높이, 높이, 높이 공도, 아, 높이 아기 곰이 노래 부르게. 높이 아기 곰이, 높이 아기 곰이 나가.
내 동생인데.
<laughs> 표정 왜 그래?
엄마,
얼룩말 버스 탔어. 우리 뭐 보러 갈 거야? 우리 코끼리도 보고 또 뭐가 있었어 아까 전에?
사, 사, 사자버스, 사자버스.
재규어도 보고 사자 버스 봤어? 가 재밌게 보자. 응? 들어갑니다. 우와. 환호인 것 봐. <laughs> 긴장되셨습니까? 출발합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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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오늘 주사 맞았는데 시퍼렇잖아. 아저씨가 그래서 던져준. 자, 우리 호랑이는 분명히 자, 이십육 개월 돼서도 사람 나이로 태어났어요.
호랑이 봤어?
자, 황갈색으로 되어 있죠? 자, 우리 갈비가, 자, 우리 아시아 코끼리예요. 이 샛별이 여자예요.
주인 날려오는데 먹고 있나 봐.
샛별이 빨리 온다. 어, 지나가라.
얼룩말 있어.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맞아요.
엄마,
제가 보기에는 에버랜드만큼 괜찮은데요?
엄마 이거 엄마 타고,
회전목마 타고 싶어? 나 엄마 자유이용권이랑 가능해. 가자.
엄마, 저요.
우와! 카리나 여기, 여기, 여기 악어. 오. 안녕, 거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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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거북아.
안녕, 거북아.
남, 남.
아, 평안.
이게 뭐야?
응?
아기 호랑이.
아기 호랑이래.
감사합니다.
감사.
우와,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하민이 어디가?
우와, 고양이 엄청 많다.
아, 싱싱한데 애들 왜?
너무 예쁘다. 저기서 나비였다. 얘들아!
오빠, 우리 유럽 가도 되겠는데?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수아도 올라가 봐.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엄청 아파, 엄마 아빠.
이렇게 하면 위치가 나오잖아. 대략적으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